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봉현초등학교 교사 장찬곤입니다. 수요일에 바다톡톡, 이번 시간은 세일링과 직업이라는 주제입니다. 가족이 자전거를 타고 있는 그림이네요. 온 가족이 열심히 발로 페달을 밟아 자전거가 앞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고무보트 타본 적 있나요? 양팔로 노를 힘껏 저어야 배가 잘 가지요. 여러 사람이 박자에 맞춰 노를 저으면 더 빨리 갈 수 있겠네요. 도로에 많이 다니는 오토바이나 물에서 빠른 속도로 가는 모터보트를 본 적이 있지요. 사람의 발이나 팔의 힘이 아닌 모터, 전동기의 힘으로 움직이지요. 그런데 그림에 보이는 윈드서핑이나 세일링 요트는 어떤 힘으로 움직일까요? 노를 젓거나 모터를 이용하지 않고 움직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해와 바람이라는 동화 이야기 알고 있지요? 해와 바람이 내기를 하지요. 나그네 외투를 누가 벗길 수 있나? 바람은 자신 있게 강한 바람을 불어 나그네의 옷을 벗기려 하죠. 그럴수록 나그네는 몸을 움츠리면서 발에 힘껏 힘을 주어 앞으로 나아가죠. 만약에 바람이 배 앞에서 불어온다면 배는 어떻게 앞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 뒤에서 오는 바람은 뒷바람을 받고 배가 밀려가면 되는데요. 앞바람은 어떻게 이용해야지 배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역풍이 분다고 돛을 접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받는 방향을 조정하는 삼각돛. 돛에 가해지는 압력의 차이를 이용한 것인데, 이를 통해 배는 속도는 느리지만 역풍에서도 지그재그로 전진할 수 있다. 이 삼각돛의 이용은 해양왕의 꿈을 실현하게 해주었다.
세일링 요트에서 삼각돛의 중요성과 배가 똑바로 앞으로 가지 못하고 지그재그 모양으로 나아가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요트 세일링과 관련된 직업을 알아볼까요? 첫째, 선수입니다. 열심히 요트 연습을 하여 세계대회나 올림픽대회 등에 참가하는 전문적인 선수와 그 선수를 지도하는 지도자가 있습니다. 둘째, 요트를 목적지까지 운반해주는 배달 운송가가 있습니다.
요트를 실컷 타고 또 돈도 벌고 이런 직업이 우리나라에 존재한다는데요. 어떤 일이길래 듣기만 해도 좋아 보이는지 박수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기업에서 퇴직한 뒤 취미로 즐기던 요트를 직업으로 삼게 된 58살 한만홍 씨. 해외에서 요트를 구입한 고객들에게 요트를 직접 운전해 배달해줍니다. 배달료는 1마일, 즉 1.6km당 10,000원, 일본 기준으로는 1,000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바다를 여기저기 갈 수 있다는 거 하고, 그다음에 요트를 가져왔을 때 요트 주인들은 또 좋아하고.
요트 운송가들은 가까운 일본부터 멀리는 유럽까지 요트를 끌고 수개월간 항해합니다.
바쁜 삶에 요즘 많이 쫓겨서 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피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마음적으로 여유를 좀 갖고 할 수 있는 거를 좀 찾다 보고.
바다를 나왔더니 그동안에 쌓아졌던 그 스트레스들이 한꺼번에 가슴에서 폭발돼서 나오는, 해소되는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또 경험치도 쌓고 돈도 벌고.
배를 운송하는 것은요, 외국에서 배를 들여올 때 또는 배 주인이 대외 장소까지 배를 운반할 시간이 없을 때 그런 것들을 대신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배를 운송할 때는 날씨와 바람 등 기상에 따라 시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경기도에서 목포까지는 3일 정도, 목포에서 제주는 15시간 정도, 부산에서 목포까지는 3일 정도 걸립니다. 보통 두 사람 이상이 함께 일하며 낮에만 이동합니다. 밤에는 여러 가지 어망 또는 떠다니는 부유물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래서 주로 낮에 이동합니다. 낮에 이동할 때 한 명은 배 앞에서 어망이나 위험물 있나를 확인하게 됩니다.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로 운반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까운 일본이나 동남아시아, 유럽 등 먼 나라에서 오는 경우는 두세 달이 넘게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먼 거리는 대부분 화물선에 싣고 이동합니다. 세 번째는요, 여행 및 체험 가이드입니다. 요트 세일링을 이용한 다양한 체험과 여행 가이드입니다. 요트를 타고 바다로 나가 여러 명이 힘을 합쳐 세일링을 합니다. 요트 세일링으로 가까운 무인도 섬으로 가서 캠핑을 하고 다시 돌아오는 체험도 있습니다. 학년이나 학급 친구들과 함께 체험학습으로 요트 타보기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트를 타고 가까운 바다로 나가 물속으로 풍덩 신나고 재미있는 물놀이도 가능하겠네요. 여러분, 돌고래를 좋아하시나요? 돌고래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신이 날까요? 낚시 좋아하는 가족들은 세일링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낚시도 하면 정말 신나는 가족여행이 될 것 같아요. 물론 세일링하다 근처에 멋진 관광지를 둘러볼 수도 있겠지요. 붉게 물든 저녁 노을을 바닷가에서 본 적 있나요?
바다에서 보는 붉은 노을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넷째, 요트 위에서 결혼, 생일 파티, 가족 파티, 연인 데이트, 사업가들 회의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해주는 기획 이벤트가 있습니다. 요트 세일링과 관련된 직업은 매우 매우 다양합니다. 배를 만드는 것과 관련된 직업, 배를 관리하는 것과 관련된 직업, 그리고 여러 대의 배가 한 곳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마리나 시설과 관련된 직업, 이렇게 매우 매우 다양합니다. 이것으로 요트 세일링과 직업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